조금 전에 정말 또 한 건의 충격적인 연예계 미투 의혹이 폭로가 됐습니다. 바로 최근에 큰 인기를 누리고 있는 김생민 씨 관련 미투 의혹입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사실 김생민 씨 같은 경우는 굉장히 반듯한 이미지의 방송인으로 알고 있었잖아요.
그럼요. 예.
그러니까 저희도 굉장히 놀랐어요. 오늘 오전에 이 폭로 보도가 하나 나온 건데 사건은 그러니까 성추행 사건이 이천팔 년 벌써 십 년 전에 일어난 일입니다. 두 건의 성추행 의혹이 있었다 한 매체가 보도를 했는데요. 그때 당시에 이제 김생민 씨가 출연 중이던 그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 이제 회식 자리에서 노래방을 갔나 봐요. 근데 그때 방송 스태프로 일하던 한 여성을 다른 방으로 따로 불렀다고 해요. 그래서 강제로 다른 방으로 불러서 아예 강제로 옆에 앉지는, 앉히려고 하고 좀 약간 성추행을 시도하려고 했다는 건데 당시 다행히도 그 여성을 찾는 다른 스태프들이 있어가지고 더 심한 상황을 일단 피할 수 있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예? 다른 방으로 다르게? 예, 예. 예.
당시에 이제 일단은 그런 성추행 그 사건이 있어서 뭐 좀 머리와 옷이 흐트러지고 뭐 심지어 뭐 속옷 끈까지 뭐 좀 풀린 상태였다 이렇게 이제 증언을 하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당시 이제 김생민 씨는 다른 사람들이 그 이제 여성을 피해자를 찾으러 오니까 오히려 태연하게 어 뭐 잘 가라 그리고 그 여성한테 앞으로 뭐 파이팅 해라 잘 하라 이렇게 이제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이야기를 해서 오히려 그 피해자의 상처는 더 가중됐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 한 건 외에 또 다른 한 건이 더 있다라는 의혹이 또 제기됐거든요.
네, 그 이러한 상황이 벌어지면서 결국은 그 메인 작가에게 이 문제에 대해서 논의를 그 했겠죠. 그리고 또 얘기를 하고 이에 대한 해결책을 어, 강구해주고 또 제작진이 이, 대책을 마련해달라고 하는 과정 속에서 같은 날 이 그 또 다른 이제 그 이 피해가 발생했다는 사실을 A 씨가 이제 인지를 하게 된 사안입니다.
예. 같은 날 또 다른 피해가 있었다고요?
그렇습니다. 네, 예, 이날이 이제 노래방 회식에서 또 벌어진 내용이었는데 이 부분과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A씨와 B씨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이 A씨가 전해 들은 내용입니다. 그 메인 작가나 아니면 또 제작진에게 했기 때문에 그리고 그렇죠.
예, 전해 들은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제 B씨 같은 경우에 자진해서 이 미투를 한 것이 아니라 타의에서 지금 그 끌려가고 있는 좀
피해자라고 주장하는 분이.
음.
측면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 뭐 그 당시에 그 메인 작가도 알고 그것도 같이 도움을 줬던 분들도 이 사실을 알았잖아요, 이 사건을.
예.
네.
근데 그 당시에는 어떤 뭐 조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상황을 좀 들어보면은 A씨에 따르면은 그 프로그램 메인 작가가 전화를 걸어서 피해 사실을 물었고 메인 작가를 대면하고 정식으로 성추행을 보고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스태프 B씨의 일도 이제 알려졌지만 방송사의 처리 과정이 이해할 수가 없는 상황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예. 그래요?
이 A씨가 이 성추행을 당한 사건이 누락되고 A씨는 사과를 받지 못했고 하지만 B씨 같은 경우에는 직접 사과를 받았다는 겁니다.
한 명은 사과를 받고 한 명은 사과를 받지 못하고.
네. 네, 이 당시 상황을 보고받은 메인 작가 역시 그날 두 건의 성추행이 일어났고 메인 피디에게 분명히 내가 항의를 했다면서도 이 하차도 요구했지만 왜 한 명에게만 사과를 했는지는 모르겠다 이렇게 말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런 주장을 종합을 해보면은 누군가가 두 건의 사건을 좀 축소시킨 것이 아니냐 이런 판단을 좀 해볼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피해자 입장에서 보면 피해 사실이 알려졌을 경우에 계속 함께 일하기 곤란해지는데 A씨도 마찬가지로 프로그램을 그렇게 해서 그만둘 수밖에 없었던 거죠.
예.
아, 그렇습니다.
피해자가요?
처음에는 본인이 억울해서 그만두지 않으려고 했지만 여러 가지 분위기상 그만둘 수 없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 그 A씨의 말입니다. 아, 김생민의 하, 하차를 요구했는데도 반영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A씨는 메인 작가는 스태프가 나가면 나갔지 방송가에서 이런 일로 출연진을 자르는 법은 없다라고 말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에 A씨도 가해자의 경력이 단절될 수 없다면서 피해자의 경력 또한 단절될 수 없다 이런 각오로 버텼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 김생민을 보는 게 불편하지 않느냐는 이유로 스튜디오 촬영 현장에서 밀려났고 또 팀에서도 이상한 분위기가 감도는 것이 느껴져서 결국 해당 프로그램에서 스스로 그만둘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니, 그러니까 성추행 의혹에 대해서 목소리를 낸 것을 두고 압박이 있었던 것 아닌가 이런 또 추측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 피해 여성이, 그러니까 피해를 주장하는 여성이 굉장히 화가 났다는 게 물론 김생민 씨에 대해서도 화가 났지만 그 제작진, 프로그램 제작진에도 굉장히 화가 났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 차 피해를 그냥 내비뒀기 때문인데 이런 이야기를 들었다고 해요.
예.
당시에 아니 그때 왜 성추행 피해자가 두 명이라고 했었잖아요.
예.
그중 한 명은 벌써 이제 사과를 받았는데 너만 당한 것도 아닌데 오히려 그 다른 여성은 너보다 더 심하게 당했는데 왜 너 혼자만 그 출연진을 갖다가 이제 뭐 빼달라 이런 요구를 하느냐. 그러니까 출연진이 뭐 술김에 한 일로 프로에서 나가는 일 전혀 없다. 아까 말씀하신 대로 방송을 그러면 어떻게 이끌어가나 그런 이야기를 했고요.
예.
심지어 김생민이 보기 싫을 테니 그냥 아예 당신이 스튜디오 업무에서 그냥 손을 떼라. 그래서 결국은 나가게 된 거죠.
아이구야. 아니, 그런데 김생민 씨는 이후에 그러니까 프로그램에서 어마어마하게 승승장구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은 이 피해 여성 입장에서는 아니, 프로그램도 다, 다, 자, 내가 피해자인데 프로그램도 하차하고 그 모습을 계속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이게 연예계에서 일어나는 성추행 사건의 공통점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음.
피해자들이 당하는 고통인데 바로 이 김생민 씨가 출연하는 프로그램을 보면서도 이번 피해자라고 피해를 주장하는 여성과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힘든 시기를 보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티비를 보는 것만으로도요.
그렇죠.
그러면서 또 어, 십 년이라는 세월은 그 어떤 것으로도 보상이 되지 않는다. 아, 이렇게 그 단호한 입장을 전하고 있는데요.
그렇겠죠.
어, 또 이제 해당 프로그램 책임자들의 태도 역시 부적절했다는 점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메인 작가는 김생민이 잘 못했다고 빌더라. 아, 이렇게 말을 대신해서 이제 사과를 했었고, 그런데 십 년이 지난 지금 어, B 씨에겐 이제 직접 사과를 했다는 내용을 지금에서야 알게 된 거예요.
다른 여성에겐 사과했다라는 것을 피해 여성이 지금
그렇죠. 그런데 나, 어, 본인 자신에게는 사과를 하지 않은 대목에 대해서 굉장히 그 분통을 어, 터뜨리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예.
어, 지금 일어나는 일은 김생민 씨가 아, 그 방송국 책임자들이 스스로 선택한 결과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근데 결국 최근에 김생민 씨가 이 피해 여성에게 또, 또 다른 피해 여성에게 사과를 했다면서요?
네, 그 A씨가 그 언론사랑 접촉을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삼월 이십일일 날 김생민 씨를 A씨가 아, 이번에 그 단독 보도를 한 매체 기자와 함께 찾아갔어요. 어, 그래서 이제 이 이야기를 들려준 것이고, 어, 미안합니다.
예.
제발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이제 김생민 씨는 사과를 어, 했습니다.
예.
근데 이 한편 뭐 또 보도에 따르면 당시 메인 작가를 통해서 A씨 사건을 이제서야 확인했는데 그때는 B씨 사건만 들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김생민 씨가. 그래서 A씨 문제를 인지하지 못했었다. 이렇게 말한 것으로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아니, 그런데 이 프로그램의 피디분도 그렇고 메인 작가분도 그렇고 이 상황에 대해서 김생민 씨한테 그러니까 당시에 아무 항의나 설명을 안 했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지금 김생민 씨 주장에 의하면.
그러니까 한 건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번에 그 문제를 삼지 않은, 그리고 그때 당시에 사과를 했던 B씨 부분에 대해서만 아, 그 김생민 씨에게 통보를 한 것이죠.
예. 네.
실제적으로는 A씨 같은 경우에 당시에 문제 제기를 했기 때문에 메인 작가든 아니면 책임 프로듀서든 이 문제에 대해서 인지하고 두 사건을 한꺼번에 처리했어야 이게 어, 좀 공평하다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당연히요. 그럼요.
근데 전혀 이 B씨에 관한 부분은 김생민 씨에게 인지시키면서 어, A씨에 관한 부분을 전혀 사과 부분을 받아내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그냥 당신 그만두라고 거의 종용하는 듯한 느낌의 얘기를 하고.
그렇죠. 지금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A씨가 이 상황을 아니까는 결국은 화가 더 크게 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네요. 지금 어, 이 김생민 씨 공식 입장 내놨죠?
네, 내놨습니다. 그러니까 폭로 보도가 나온 지 몇 시간 만에 바로 그 사죄의 입장을 밝혔는데요. 사실 이 그 매체와 함께 동행을 해서 그 여성에게 사과를 했다는 부분도 그 기사에 나오거든요.
예.
그러니까 본인도 이미 인지를 하고 있었겠죠.
예.
다만 그 이제 한 여섯 문단의 사죄 입장을 발표를 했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당시에 피해자가 상처를 입은지 인지하지 못했다. 최근에 와가지고 그걸 알게 되면서 본인이 사죄를 했다면서 거듭 사과드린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김생민 씨 같은 경우에 지금 프로그램 굉장히 많이 맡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뭐 하차에 대해서는 언급은 하진 않았습니다.
자, 이게 프로그램 정말 많은데 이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지금 지- 어, 김생민 씨가 하고, 하고 있는 프로그램이 지상파 삼 사 그리고 케이블 티비 거기다가 광고까지 포함하면 굉장히 편수도 많고 다작을 함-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에 대해서 제작진들은 아, 사실관계 파악이 먼저다. 그래서 사실관계를 파악한 뒤에 대응 방안을 논의하겠다. 이런 이렇게 입을 모으고 있고요.
예.
그리고 소속사 같은 경우 에스엠씨엔씨 측은 확인 중에 있다. 지금 이런 상황인데 잘 아시겠지만 어, 김생민 씨 최근에 스튜핏 또 그레이트 짠물 어떤 생활 방식으로 굉장히 좀 흥행몰이를 했고 제이의 전성기를 맞았다.
아, 그럼요. 예, 예.
이런 지금 평가를 받고 있는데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을 하는 와중에 터진 이번 미투 의혹 사건으로 방송가에 비상이 걸린 상황입니다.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김대우 기자님?
그러니까 그 김생민 씨가 최근 내세운 그 이미지가 절약이라는 개념이거든요. 근데 절약은 이제 가족에 대한 사랑 아니면 또 정직함, 그다음에 또 도덕성을 상징하고
그렇죠.
그렇죠.
있는데 이 부분으로 인해 가지고 굉장히 김생민 씨가 지금 다시 인기를 어, 세우려고 하는 데 있어서 좀 타격이 굉장히 크지 않을까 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게 뭐 팬들하고 가족도 정말 충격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동안 워낙 성실하고 이 착한 이미지로 보여졌었기 때문에 아, 이에 대한 또 김생민 씨와 소속사들이 어떻게 대처해 나갈지, 물론 뭐 공식 사과 입장은 나타냈습니다만.